안녕하세요. 엔아이지면 해설 강의를 맡은 어린이조선일보 박재영 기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읽어드릴 기사는 사면 여러분도 에이아이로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어요 라는 제목의 기사인데요. 첫 문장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사람들이 간단한 인물 그림을 컴퓨터에 입력해요. 그러자 에이아이가 색칠은 물론 인물 그림이 실제로 살아 숨쉬듯 움직이게 해주는데요. 일본 애니메이션 회사 카카 크리에이션과 프론티어 웍스가 함께 만든 애니메이션 트윈스 히나이마의 제작 과정입니다. 트윈스 히나이마는 영상의 구십오 퍼센트를 생성형 에이아이로 만들어 화제가 됐고요. 이때 생성형 에이아이란 무엇일까요? 생성형 에이아이란 텍스트, 오디오, 이미지 등의 기존 콘텐츠를 활용해서 비슷한 콘텐츠를 새로 만들어내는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이 원하는 그림을 명령을 입력해서 요청하면 기존에는 없던 그림을 에이아이가 새로 만들어주는 거죠. 지금 보이시는 이 트윈스 히나이마의 애니메이션 포스터가 바로 에이아이가 만든 포스터입니다. 사람이 만든 포스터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잘 만든 모습인데요. 그럼 바로 다음 두 번째 문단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로 애니메이션을 만들면 여러 장점이 있는데요. 기존에는 애니메이션을 만들려면 많은 시간과 인력이 필요했어요. 예컨대 삼십 분 길이 애니메이션 열두 편을 만드는데 적어도 이 년이 들었죠. 캐릭터의 움직임이나 입모양 등을 일일이 손으로 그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화면이 바로 만화가들이 손으로 일일이 직접 그림을 그린 화면인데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화면이 에이아이를 이용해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과정이고요. 이처럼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데 많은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세 번째 문단 계속 읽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애니메이션 제작 기간을 절반 수준으로 줄일 수 있어요. 에이아이 기술 덕분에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도 줄일 수 있고요. 일일이 손으로 그리던 일들을 에이아이로 자동화하면 많은 인력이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에 간단한 명령어만 입력하면 누구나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바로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명령을 입력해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과정인데요. 검은 머리, 초상화 등의 키워드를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입력하자 에이아이가 알아서 그림을 만들어주는 모습인 겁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문단 계속 읽어볼게요. 애니메이션은 지금까지 디즈니와 픽사 등 크고 돈이 많은 회사들이 주로 만들었어요. 규모가 작은 회사도 좋은 퀄리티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게 됐죠. 원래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던 과정은 다음과 같았는데요.
픽사의 애니메이션 제작 과정을 보면 스토리 아이디어 개발, 스토리보드, 스토리릴, 그리고 미술 개발 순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게 되면 이러한 복잡한 과정을 모두 단축시킬 수 있고요. 마지막 문단 읽어볼게요. 실제로 우리나라 에이아이 스타트업 시나몬은 스토리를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쓰리디 영상을 제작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의 중국 미디어 그룹은 생성형 에이아이로 단편 애니메이션 천추시성을 만들기도 했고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생성형 에이아이로 만든 단편 애니메이션 천추시성입니다. 그럼 이제 문해력 쑥쑥 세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일본 애니메이션 트윈스 히나이마는 무엇을 주로 사용해 만들어졌을까요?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은 기사의 첫 번째 문단에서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트윈스 히나이마는 생성형 에이아이를 주로 사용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문제인데요. 애니메이션 회사가 에이아이로 애니메이션을 만들면 무슨 이점이 있을까요? 에이아이를 활용해 애니메이션을 만들면 애니메이션 제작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일이 손으로 그리던 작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에이아이로 자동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도 줄일 수 있고요. 마지막 삼 번 문제인데요. 그렇다면 에이아이를 활용해 어떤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상상력을 발휘해 적어보는 문제입니다. 저는 에이아이가 캐릭터 주인공인 에스에프 애니메이션을 떠오르는데요. 미래 도시에서 자아를 갖게 된 에이아이가 인간들과의 갈등과 우정을 통해 성장해가는 이야기를 담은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싶습니다. 에이아이가 스스로 그림을 그리고 대사를 만들어서 이야기가 조금씩 바뀌면서 시청자에 따라 엔딩도 달라지면 더욱 재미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의 생각도 답안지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해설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